김가영 사카이 아야코 선수의 하나페이, 스롱피아비 서한솔 선수의 우리원 위비스입니다. 1라운드 맞대결에서 이어서 2라운드에서도 만나게 되겠고요. 9점제 K더블로 경기는 진행되겠습니다. 스롱피아비 선수의 초구 공격입니다. 2번, 4번, 8번.
자, 힘만 있으면 코스 괜찮아 보이는데요.
천천히 굴러갑니다.
힘이 네.
득점 성공! 스롱피아비가 2라운드 때 단식에서는 3패입니다만 복식에서 3승 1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코너를 좀 깊숙이 돌긴 했었는데 예,
네, 힘이 좀 빠지면서 각도가 잘 맞춰졌습니다.
득점 성공하고 이제 다음 공격 준비하고 있는 스롱피아비 선수입니다. 대회전 키스 위험
자, 일단 좀 짧게 진행이 됐어요.
피하고 가봅니다만 들어가지 않습니다.
하나페이 김가영.
초구 성공하면서 1대0 스롱피아비 선수 먼저 득점 성공. 다음은 김가영 선수 그리고 사카이 아야코의 하나카드의 공격입니다. 1라운드 맞대결에서 김가영 선수와 그리고 사카이 아야코 선수가 나와서 2세트에서 9대7로 승리했습니다. 이제 2라운드 두 번째 같은 선수들끼리의 맞대결.
네, 걸어치기를 선택을 했고요.
걸렸어요.
와.
그러나 짧게.
네, 지금 일단은 기울기 자체가
예,
우리원 위비스 서한솔.
뭐 쉽지 않았었던 기울기고요. 일단 지금보다 좀 밀려서 각도를 만들었으면 더 좋은 결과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2세트 첫 공격 뱅크샷으로 가보는 김가영.
정말 얇게 걸리던가 지금보다 좀 더 두꺼운 두께가 걸려서 밀렸으면 아마 좀 더 나았을 것 같네요.
서한솔 선수가 공격합니다. 스롱피아비 선수의 도움을 받고 준비하고 있는 서한솔.
벤치타임.
벤치 타임아웃.
벤치타임은 1인당 4개, 그리고 1세트 최대 2개의 사용할
엄상필 주장이 나와서 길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뒤돌리기 대회전이거든요.
수 있습니다.
근데 키스 빼는 방식을 좀 알려주는 것 같아요. 지금 빨간 공을 어떻게 지금 어떤 두께를 사용해서 내 공이 어떻게 좀 지나가야 되는지.
이제 공격하는 서한솔. 사파타 선수도 나왔는데 그냥 들어갔고요.
네.
자, 엄상필 선수가 이야기한 건 어떤 내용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키스가 관건입니다.
얇게 처리하면서 오는데요.
네.
키스입니다. 키스에 걸립니다.
지금 네, 엄상필 선수가 얘기한 키스 빼는 방식은 얇은 두께는 맞습니다. 근데 내공에 좀 하단력으로 내공 궤적을 좀 바꿔서 키스를 빼라고 했을 거예요. 근데 그 하단 당점에 지금 효과가 안 나왔어요.
예. 다음은 사카이 아야코 선수의 공격입니다. 복식에서 1승 1패를 기록하고 있는 2라운드 사카이. 뒤돌리기로 정확합니다.
네.
김가영 선수하고 사카이 아야코 선수는 오랫동안 함께하면서 호흡도 잘 맞고요.
그렇죠.
사카이 아야코 선수가 김가영 선수를 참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호흡이 맞아야 이런 팀전을 할 수 있거든요. 네, 그만큼 또 교류도 자주 하는 것 같고요.
예.
네. 자, 옆돌리기를 직접 끌어줄까요? 자, 일단 노란 공이 횡단을 하면서 키스 처리 한번 해줘야 됩니다.
오, 지나갔고요.
오,
그러나 짧습니다. 빗나가는 사카이 아야코 선수의 옆돌리기 공격.
조금 더 끌림이 발생이 됐어야 됐을 것 같습니다.
위험했죠. 자, 노란 공이 살짝 옆으로 가긴 했었는데 내공도 지나가면서 득점 실패.
네, 키스. 네, 옆돌리기를 선택을 했습니다.
부드럽게 옆돌리기. 오, 위험한데요.
이것도 좀 두꺼운 거죠, 지금.
키스가 나오는 스롱피아비의 공격입니다.
네.
목적 구간에 키스가 나왔는데요.
네, 지금 더 얇은 두께가 필요했어요.
저 흰 공이 옆으로 지나가진 않는군요.
네. 아, 좋은 배치를 받았습니다.
김가영 선수의 뒤돌리기. 정확합니다.
네.
놓치지 않는 김가영. 김가영 선수 부모님은 매일매일 오셔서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뭐 노란 공도 잘 돌려냈습니다. 네, 짧게 직접 치면서 노란 공 잘 돌려냈고, 일단 멀리 있지만 네, 뒤돌리기 가능하겠죠. 이 공도 잘 치면 포지션 만들 수 있습니다.
또 한 번의 뒤돌리기 합니다.
득점 됐어요.
네, 일단 득점하는데 의의를 두고 좀 공격을 시도했네요.
연속 2득점 3대1을 만드는 하나카드 하나페이. 빨간 공 쪽으로 단쿠션 쪽으로 잘 만들어내면서 득점 성공했습니다.
네, 비껴치기를 시도하나요? 횡단을 시도하나요? 자, 예비 스트로크 느낌을 보면 알 것 같습니다. 자, 횡단 같습니다. 예비 스트로크가 약간 거칠거든요.
횡단샷 깨끗합니다.
하하.
횡단도 편안하게 만들어내는군요.
횡단을 치기에도 기울기가 만만치 않았습니다. 내공이 살짝 뒤로 빠졌다가 바로 전진하는, 회전은 거의 무회전으로 좀 시도를 했을 것 같고요. 살짝만 빠졌다가, 살짝 빠진다는 거 분리가 되면서 살짝 빠지는 거거든요.
예,
네, 좋네요.
깨끗하게 횡단을 만들어내면서 연속 득점 3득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껍게 옆돌리기 옵니다.
네, 좋습니다.
득점 4점째. 하나카드가 참 잘합니다.
네.
1라운드 우승을 차지했고 2라운드에서도 선두권.
아, 지금도 두께를 좀 사용하면서 각도를 정말 안전하게 잡아냈어요.
예,
자, 뱅크 샷이 있어요, 지금. 뭐 4쿠션 뱅크 샷도 있고요. 5쿠션 뱅크 샷도 있는데, 자, 일단 포인트를 보면 알 것 같습니다. 네, 4쿠션으로 시도했습니다.
빨간 공 맞고 얇게 맞고 들어갑니다.
하하.
뱅크샷이 터지는 김가영 6점째.
야, 일단은 물면 놓질 않아요. 한번 물면 놓질 않습니다.
예, 기회를 잡으면
네.
이렇게 오차 없이 정확하게 만들어내고 있는 김가영 선수입니다. 아, 이 두께가 살짝 맞고 꺾였거든요.
네, 정확한 거죠. 노란공 횡단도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김가영 선수 배팅력이라면요.
2점 남아있는 하나카드.
아, 옆돌리기를 끌어서 갑니다. 회전 살아있고요.
누워서 가네요. 아, 그러나 짧았습니다.
아하하.
6점을 터뜨리는 김가영 선수입니다.
네.
7대1. 공격이 무시무시합니다.
<laughs> 정말 네, 여러 스킬들을 가지고 있어요.
서한솔 선수의 공격. 점수는 7대1.
더블 쿠션을 선택을 했습니다.
더블 쿠션.
네.
좀 빠르게 찔러봤는데 코너 쪽으로 깊숙하게 들어왔네요.
네, 역회전을 살짝 사용한 리버스 형식인데 더블 쿠션에 좀 더 가까운 유형을 선택을 했네요. 회전은 역회전이지만 가는 모양은 더블 쿠션이거든요.
코너 깊숙하게 들어가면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추격해야 되는 상황에서 부담이 크군요.
네, 옆돌리기.
오른쪽 옆돌리기.
하하하하.
방향 좋습니다.
네.
득점 성공! 사카이 아야코 선수가 한 점 보태면서 세트 포인트로 올라갑니다.
이게 또 분위기 같습니다. 전 이닝에 김가영 선수가 또 다득점을 했잖아요.
세트포인트
예.
사카이 선수는 분명히 부담감이 없고 지금 뭐 잘 칠 수밖에 없는 분위기죠.
하나카드.
1점 남아있는 하나카드.
네, 뒤돌리기 괜찮은 배치가 나왔어요.
마무리할 수 있는 기회.
네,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뒤돌리기. 깨끗하게 마무리.
김가영 사카이아야코.
야, 뒤에서 back hug를 보여주는 김가영 선수입니다. 업혀서 가는군요.
네.
예.
11분 만에 깔끔하게 세트를 치웠습니다.
이번엔 사카이 아야코 선수가 마무리하면서 김가영 선수를 즐겁게 만들었습니다.
세트스코어 1-1.
네, 두께를 좀 두꺼운 두께를 사용하면서 키스를 빼내고 내공을 밀어주면서 각도를 완벽하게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김가영 선수의 하이 런 6점, 그리고 사카이 아야코 선수의 마무리.
<laughs>
<laughs> 야, 이게 얼마나 동료애가 있고, 그리고 그동안에 워낙 또 하나카드 선수들이 이렇게 하나가 되잖아요.
네. 그렇죠.
예. 기분 좋은 승리, 하나카드 하나페이 김가영 선수와 사카이 아야코 선수가 승리했습니다.